운도 실력이라고! 카이저, 역시 당신의 얼굴은 죽음을 향하고 있어. 인간의 얼굴이 아니라고!
그때 주체할 수 없는 흥분. 주다이, 너는 나와 싸울 의무가 있다.
듀얼!
듀얼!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내가 할 차례다.
어설프군! 해서! 함정 발동! 나와라! 네오스페이션 글로모스!
차례를 마치겠다.
어! 내 차례인가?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겠어. 배틀이다! 글로모스 공격! 보아스피어! 글로모스 몬스터 효과 발동! 시그널 체크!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! 나와라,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!
나는 속공 마법 크리보를 부르는 비리를 발동시키겠어! 항상 의지하고 있다고! 날개 크리보!
마법카드, 무정한 말살 발동! 차례를 마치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겠다. 차례를 마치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드로우! 카드를 덮어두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<laughs> 내 차례다. 드로우! 나와라, 사이버 드래곤 츠바이! 사이버 드래곤 츠바이 효과 발동! 배틀이다. 사이버 드래곤 츠바이로 공격!
글로모스 몬스터 효과 발동! 시그널 체크!
지속함정 발동! 사이버 네트워크! 차례를 마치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드로우! 에서! 마법 발동! 이게 내 동료들이야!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들! 산산조각 내버려! 몬스터로 공격하겠다!
그건 약해.
몬스터 효과 발동!
차례를 마치겠어.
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. 내가 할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고 차례를 마치겠다.
어! 내 차례인가? 드로우! 간다! 필드 마법! 네오스페이스 발동! 들! 산산조각 내버려! 직접 공격하겠어!
함정카드 오픈! 파워월! 전투 데미지가 영이 되도록 덱에서 카드를 기지로 보낸다.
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. 드로우! 패스! 마법 발동! 지속 함정 발동! 사이버 네트워크! 나와라, 사이버 펠레! 카드를 엎어놓겠다. 차례를 마치겠다.
나! 내 차례야! 드로우! 부탁해! 네오스페이션 아쿠아 돌핀! 아쿠아 돌핀의 몬스터 효과 발동!
호호호, 바로 이거다. 이 고통이야!
들! 가라! 몬스터로 공격하겠다! 몬스터 효과 발동! 가라! 아쿠아 돌핀!
그아!
내 차례는 끝이야!
나는 아직 죽지 않아.
네가 할 차례야!
내 차례다. 드로우! 나와라, 사이버 드래곤! 마법카드 발동! 에볼루션 버스트! <laughs> 내 차례는 끝났어.
계속 밀어붙이겠어! 내가 할 차례야! 드로우! 네 차례야! 엘리멘틀 히어로 버블맨! 들! 산산조각 내버려! 몬스터로 공격! 공격이다! 날개 클리버!
으아! 재미있군. 피가 끓어오르는 게 느껴져.
산산조각 내버려! 직접 공격하겠어!
으아! 호호호, 바로 이거다. 이 고통이야!
이걸로 끝이다! 몬스터로 직접 공격!
주다이, 넌 이제 어린애가 아니야.
카이저! 난 당신을 뛰어넘는 빛이 되어 기적을 일으키겠어!